자정 무렵 서울 송파구 가락시장 인근 한 남성이 택시를 탑니다.
콜 하셨어요? 콜.
택시는 출발하자마자 바로 멈춰서고 이내 큰 소리가 오갑니다.
예약을 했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타면 어떡해. 아무리 술이 취했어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뭘 그렇게 하면 안 돼.
급기야 택시 밖에서 운전기사와 몸싸움이 벌어지고 남성은 먼저 예약해 택시를 타려던 여성 승객의 얼굴을 때려 코피를 내기까지 했습니다.
아니, 손님한테 왜 그러시냐니까.
네가 뭔데? 네가 뭔데?
아, 왜 사람을 때리고 그래요?
60대 취객이 택시기사와 다른 승객을 폭행하고 달아난 건 지난달 18일. 택시기사는 잠시 후 심정지로 의식을 잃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 가속 페달을 밟은 상태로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.
손님! 손님!
아, 기사분!
닷새 만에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지만 반년간 일은 쉬기로 했습니다.
그때 그 시간만 기억이 사라져 버렸어요. 이렇게 뭐 지우개로 막.